안녕하십니까. 생활밀착형 뉴스지향적 투자라는 바른시원합니다. 네, 이천이십 년 예, 시월 오일 예, 국내 시장 이제 시황에 대해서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우선 이제 코스피 일 점 이구 퍼센트 상승, 예, 코스닥 일 점 이일 퍼센트 상승했고, 예, 주요 관련 이제 트럼프 건강에 대해서 예, 영상을 좀 제작해봤습니다. 어, 우선, 어, 그 명절이었죠. 예, 추석 연휴 기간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확진 판정이 나면서 증시, 미국 증시 이제 금요일 날 좀 급락을 해서, 어, 연휴 기간, 예, 그러니까 저희가 토일 좀 걱정을 많이 했죠. 월요일 날 장이 어떻게 될까, 건강 상태에 따라서 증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아침, 예, 그래서 월요일 날 새벽에, 어, 이제 미국 그 선물시장 지수가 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제 시간대별로 이제 트럼프 건강 상태에 대한 리포트를 한번 보면은, 뉴스를 보시면 시월 삼일 날 이제 열한 시죠. 예, 미국 시간으로 시월 삼일 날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이제 트럼프가 확진이 되고, 지금 이제 어, 이제 산소 포화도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이제 산소 농도라고, 예, 혈중 산소 농도가 이제 계속 급하게 떨어지고 있다라고 이런 보도가 나오고, 좀 건강에 대한 유의 안 좋다라는 처음에 뉴스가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약간은 밑에 보면 이제 열도 있고 이제 산소 농도가 급하게 좀 떨어지고 있다, 뭐 이런 얘기하고, 굉장히 뭐 숨쉬기도 조금 어려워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시월 삼일자 그 뉴스였고요. 그 시월 사일자 이제 아침 열한 시 사십팔 분 뉴스에 보시면은, 어, 금요일하고 토요일은 이제 산소, 어, 혈중 산소 농도가 좀 떨어졌지만 지금은 조금 어느 정도 괜찮아서 월요일쯤 퇴원을, 어, 뭐, 어, 퇴원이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그 주치의가 이야기를 한 거죠. 예, 주치의가 얘기를 해서 지금은 많이 개선이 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월요일쯤에는 아마 퇴원이 가능할 수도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하루 만에 굉장히 호전된 상황이라고 얘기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시월 오일 열한 시 사십팔 분이죠. 예. 예, 이제 가장 최근 뉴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 늦게, 그러니까 미국, 미국 시간으로 이제 월요일 늦게니까 국내 시장은 아마 화요일 날 오전이나 이제 오전 정도가 아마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시장이 장 마감이 되고 아마 한국 시간으로는 화요일 날 한 오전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어, 트럼프 대통령의, 어, 퇴원 여부를 이제 월요일 늦게, 화요일, 국내 시간으로 화요일 날 한 오전 정도에 아마 결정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요 결정에 따라서 이제 화요일 날 국내 시장에도 또 영향을 줄 것 같아요. 예, 이게 좀 더 빨리 됐다 그러면 이제 트럼프의 퇴원으로 인해서 금방 금-, 굉장히 빠른 퇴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증시에도 좀 좋게 영향을 또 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아침 그래서 선물시장 좀 중요하다 그랬거든요. 월요일 날 아침 이게 제 <laughs> 이건 모바일에서 본 거는데, 왜냐면 시간대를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러니까 국내 시장은 이제 아홉 시에 장 시작하는데 이제 여덟 시 오십사 분이죠. 그래서 어, 주요 미국 서, 어, 이제 선물지수, 예, 삼 대 선물지수, 그 다음에 미국 이제 유에스 Tech, Tech 이제 백죠. 이제 그 나스닥 기술주 한 이제 백 개 주요 지수가 이제 어, 상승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아침에 어, 어떻게 보면은 아까 뉴스와 같이 좀 주말에 이제 사 일 이후부터 좀 어느 정도 호전적으로 이제 뉴스가, 트럼프의 건강 상태가 이제 뉴스가 나오면서 어, 선물 시장이 아침 이제 국내 시장 시작하기 전에 이제 여덟 시였죠. 여덟 시 오십사 분에까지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하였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시간대별로 이제 나오고 있죠. 시간대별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처음에 이제 만 이천이백팔십사, 이건 선물, 선물지수 포인트입니다. 로 시작을 해서 어, 이제 장 시작하기 전에 오십사 분에는 만 천삼백이십삼 점 육이 퍼센트까지 이제 조금씩 이제 계속적으로 지속하게 상승해서 올라갔다는 거고요. 네, 그래서 국내 시장은 오늘, 어, 이렇게 미국발 그 악재를 어떻게 보면 이제 금요일 날 터졌고, 그때는 저희가 우리나라는 이제 장이 안 열렸기 때문에, 예, 그래서 주말에 다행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조금 이제 빨리 호전을 하면서 국내 시장도 긍정적으로 좀, 어, 증시가 펼쳐졌죠. 그래서 코스피는 여기 보시면 이천삼백오십팔 마감되고 일 점 이구 퍼센트 상승 마감되었고, 코스닥은 팔백오십팔 점 삼구, 예, 일 점 이일 퍼센트 상승 마감되었고요. 어, 기관 투자자와 이제 외국인 투자자의 이제 시간대별, 어, 어, 매수, 예, 어, 포지션을 이제 볼 텐데요. 그래서 우선 파란, 파란색이 이제 코, 코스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이 이제 코스닥입니다. 그래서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 이제 파란색으로 어, 이제 장 시작하고서 이제 지속적으로 굉장히 큰 매수세를 보여줬죠. 예, 그래서 이게 한 삼백팔십, 아니, 삼천팔백오십이억 정도 아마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코스닥은 한 이백이십구억 정도 매수했다고 지금 나옵니다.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은 보시면은 뭐 이게, 이게 시간의 마감 이제 삼십 분 마감돼서 마감될 때 이렇게 좀 내려온 건데 천칠백사십삼억 정도. 그래서 오전부터 쭉 매수를 좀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로 초반에 좀 매도를 하다가 다시 이제 점심시간 이후부터는 이제 보합권으로 들어왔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뭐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이제 코스피 종목들을 많이 지금 매수를 했다는 거고, 이제 코스닥도 어느 정도 좀 매수를 하고 있었다. 근데 그 이후로는 어, 지난 영상에 제가 만들기도 했는데 이제 구월 수출입 통계 데이터가 굉장히 잘 나왔고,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양전이 됐죠. 이제 수출 데이터가 지난해보다 수출 데이터가 칠 점 칠 퍼센트 잘 나옴으로써 이제 주요 대표 업종이 이제 코스피 업종을 좀 많이 매수를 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금액인데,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 개인은 오늘 굉장히 매도를 좀 많이 했죠. 오천사백구십팔억 정도를 매도했고, 외국인은 천칠백사십삼억 매수하고, 이제 기관 투자자들은 삼천팔백오십이억을 매수했습니다. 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들은 칠십, 칠십억 정도를 매수했고요. 이제 외국인 같은 경우는 이십팔억 매도했고, 기관 투자자들이 이백이십구억을 매수했다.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물량이 굉장히 많이, 매수 물량이 많이 나왔고, 예, 순매수 물량이 많이 나왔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선물시장인데, 선물시장은 이제 외국인은, 어, 조금 긍정적인 포지션을 유지해 주는 것 같아요, 생각이. 왜냐면 천칠백사십구억을 순매수했고, 콜옵션, 예, 이제 상승 베팅하는 거 이제 삼십칠억, 그다음 풀옵션, 예, 이제 하락에 베팅하는 거 이제 십사억 정도 되고, 어, 뭐 외국인 투자자들이 그래서 선물시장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예, 전망을 좀 좋게 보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이게 이제 주말에 제가 이제 남겨드렸던 이제 구월 수출입 동향에 대한 이제 영상인데, 거기에 보면 이제 수출 데이터가 칠 점 칠 퍼센트 증가하고 반도체나 자동차, 기계, 화장품, 가전의 수출이 증가됐다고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제 매달 제가 이제 수출입, 어, 통계, 이 수출입 동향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이제 남겨드리는데, 대부분 이제 일 일날 이게 이제 발표가 나오죠. 그러면 이제 전달에 대한 이제 수출입 통계 데이터를 매달 일 일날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리포트를 내는데, 관련된 업종 중에 이제 주요 어, 섹터들이 있죠. 수출이 증가하는 섹터들은, 왜냐면 이제 보통 일 일 날 오후나 이 일 날쯤에 이제 기자분들이 요거를 보고서 어, 뭐 국내 반도체 뭐 수출이 증가했다, 뭐 자동차 수출이 늘어났다, 뭐 이런 거를 기사를 많이 써주거든요. 그럼, 그러면 이제 일 일날 저녁이나 이제 이 일날 장 시작 전에 그런 뉴스들이 나오거나 장 초에 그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이제 이 일날 되겠죠. 그러니까 두 번째 영업일이 되는 거죠. 일 일날이 되거나 일 일날이 될 수도 있고요. 일 일날 될 수도 있고 이 일날이 될 수도 있고, 일단 첫 번째 영업하는 이제 매, 매월 첫 어, 주식시장이 열리면은 이제 그거에 연결돼서 이제 주가가 많이 오르게 되거든요. 왜냐면 뉴스가 나오기 때문이죠. 근데 그 뉴스가 나오기 전에 우리 이제 투자자들은 하루 정도 빠르거나 아니면 한 몇 시간 정도 빨리 이 데이터를 먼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확인을 해서 보면은 뭐 요번 같은 경우 이제 반도체, 뭐 자동차, 전기차, 자동차 부품, 뭐 바이오 헬스, 컴퓨터, 화장품, 가전 뭐 이렇게가 좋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뭐 구체적인 설명은 제가 안 하겠습니다. 영상을 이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확인해 보시면 되시고, 또 여기 보시면 이제 요 영상을 통해서 그럼 어떤 어떤 종목들을 어, 찾아보는지까지도 이게 영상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뭐 다트 공시 가서 어떻게 이런 관련 종목들을 좀 찾아보는지, 예, 그런 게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시장 같은 경우 보시면은 아까 나온 요, 요거와 관련된 이제 종목들이 대부분 올랐거든요. 이제 자동차 대표주가 뭐 전체 평균 사 점 구오 퍼센트 오르고, 뭐 만도, 기아차, 뭐, 뭐 현대차, 뭐 한온시스템, 현대모비스 전체적으로 다 올랐고, 어, 저 같은 경우 보통 하는 게 이 그래서 연말이 되면, 이게 월말이 죄송합니다. 월, 월말이 되면 이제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놓죠. 그리고 현금을 확보해놓고 이런 지표들이 좀 좋아졌을 거, 아니면 뭐 뉴스들을 보면서 수출이 좋게 나올 수 있는 걸 미리 좀 확인이 가능하거나 좀 어느 정도 어, 뭐 느낌은 아니고 이제 <laughs> 데이터나 그런 뉴스나 이런 걸 통해서 어느 정도 어, 오는 주식들이 있죠. 그럼 이제 그런 주식들을 미리 이제 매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현대차는 미리 매수를 했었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장에도 예약 매수를 좀 걸었을 때 제가 이제 만도하고 기아차, 이제 현대차 예약 매수 걸었는데, 어, 기아차하고 현대차는 예약 매수가 체결이 안 됐고 만도는 이제 체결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오히려 이제 만도가 어, 십 퍼센트 이상 상승돼서 오늘 중간에 이제 투자금의 한 절반 정도는 이제 저는, 어, 그 매도를 해서 이제 수익 실현했고, 어, 한 내일 정도도 좀 괜찮을 수 있겠다 생각돼서 한 절반 정도 더 들고 갈 이제 생각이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까 나왔던 이제 수출입 통계 데이터에 대한 이제 섹터가 대부분 오르거든요. 그리고 그다음에 코로나 진단 키트죠. 아까 왜냐면 이제 바이오 헬-, 바이오 헬스 쪽에 이제 관련된 거니까 코로나 진단 키트가 이제 일 점 이팔 퍼센트 올랐다 그러고 뭐 관련 뭐 씨젠이 아마 대장주라고 하는데 칠 점 사오 퍼센트 올랐죠. 예, 그리고 근데 중요한 게 이제, 어, 수출입 통계 데이터 아마 보신 분들은 제가 영상에도 만들었지만 이 코로나 진단 키트가 생각보다, 어, 영업이익률이 점점 떨어지고 이제 경쟁이 좀 심해지고 있다는, 예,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매출도 크게 이제 상승한 건 아니에요. 전달 대비해서 크게 상승한 건 아니고 전년 대비해서는 크게 상승을 한 거죠. 그래서 뭐 저는 그렇게 좋진 않다라고 이제 봤는데 그래도 오늘 어떻게 상승을 한 것 같고요. 크게 그래도. 그리고 어, 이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보는데 그 수출입 통계 데이터에 보면 이제 바이오시밀러 쪽이 오히려 이 헬스케어 쪽, 예, 이 헬스케어 쪽 바이오 헬스케어, 바이오 헬스 쪽 이제 수출 증가해서 오히려 진단 키트보다 이 바이오시밀러 쪽 그 복제, 어, 의약품이 굉장히 해외로부터 수주를 많이 받았다고 해요. 수출이 많이 받았다고 하는데 오늘 생각보다 관련, 어, 대장 업체 이제 바이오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아니면 셀트리온 같은 게 많이 안 올랐거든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는 차라리 이제 이쪽에 이제 이렇게 되면 투자를 하겠죠. 왜냐면 여기는 수출이 잘 나올 거고, 그리고 수출 요 실적 발표는 이제 십일월 십오일 날 하거든요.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이제 그때 전까지 아마 저는 꾸준히 이제 이런 게 잘 나온다고 하면은 이제 시월 달에도, 어, 이런 바이오시밀러 쪽으로 이제 수출이 많이 돼서 회사의 실적이 잡힌다고 하면은 이쪽 업종도 이제 그 실적 발표가 가까워질수록 또 주가가 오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기계 쪽도 굉장히 좋아졌다고 해요. 기계 쪽에 그 영상에 뭐 영상 뭐 설명을 지금 다 하는 것 같은데, 기계 쪽 좋아진 이유는 뭐 중국 쪽 이제 피엠아이 지수하고 미국 쪽 피엠아이 지수가 굉장히 발표가 나왔는데 좋게 나왔죠. 예, 구매자 관리 지수인데 제조업 쪽으로 굉장히 좋게 나와서 이제 기계, 어, 기계, 기계 용품 쪽으로 이제 좀 수요가 많이 이제 나왔다, 수출이 많이 됐다라는 게 있어서 이제 그와 관련 뭐 현세, 현대건설기계 뭐 이런 쪽이겠죠. 예, 현대건설기계 또 오늘 크게 오른 거죠. 십삼 점 이이 퍼센트 올랐고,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크게 오른 거는 지금 이제 미, 지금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이건 미리 이제 우리가 이제 저런 데이터, 예, 수출입 통계 데이터를 통해서 자료를 받고 나서 미리 매수를 좀 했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화장품도 좀 좋았거든요. 예, 화장품도 매출이 많이 나와서 이 점 칠 퍼센트고, 보시면 이제 엘지생활건강하고 뭐 아모레퍼시픽이 이제 대장주죠. 예, 그 다음에 코스맥스도 이제, 이제 오이엠, 오디엠 업체로서 이제 가장 큰 업체고, 그래서 뭐 한 세 군데 정도가 이제 시총도 크고, 예, 시총도 크죠. 예. <clears throat> 시총도 크고 이십삼 조고 뭐 구 조, 여기 뭐 일 조 정도 이제 되는 거죠. 일 조 천, 천억이니까 요 세 장, 세 개가 올랐는데, 근데 그 제가 이제 그 이제 화장품 주식은 좀 이제 전체적으로 공부를 할 때, 어, 저는 이제 그때는 클리오라는 걸 좋게 봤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클리오가 이제 온라인 매출 쪽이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 매출이 잘 안 나오고 면세점 매출 비중이 높은데도 안 좋거든요. 근데 엘지생활건강하고 일단 아모레퍼시픽은 그 면세점 매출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백화점 매출도 높고, 그래서 실적이 불과 일, 이 분기 보니까 거의 막 박살나듯이 안 좋았거든요. 근데 뭐 어차피 지금 이거는 어떻게 보면 그냥 뉴스를 통해서 오른 것 같아요. 이 회사의 실질적으로 화장품의 매출 이런 것보다도 그냥 오늘 초반이니까 뉴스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엘지생활건강이 그냥 뭐 대장주니까 올랐고 아모레퍼시픽 대장주로 올랐지만, 오히려 저는 이런 거는 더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지금 화장품 회사 중에서 뭐 엘지생활건강 뭐 음료나 뭐 생활용품 쪽에 있어서 뭐 다른 게 보완이 되고 받쳐주고 있지만, 이 화장품 쪽으로는 삼 분기에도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뭐 매출 많이 됐지만 이 엘지생활건강은 어쩔 수 없이 면세점하고 백화점 이런 쪽 매출들이 아모레퍼시픽하고 많기 때문에 좋지 않다라고 보이고, 코스맥스는 오히려 이제 오디엠이나 오이엠 업체니까 그런 도매 쪽만 과-, 관리를 하니까 이건 좀 괜찮은 거죠. 이쪽 회사는 괜찮고, 그 다음에 그 클리오는 이제 그 오프라인 매장이 많이 좀 주-, 줄여놔서 좀 피해가 덜했고, 그 다음에 뭐 일본 쪽으로도 수출 잘 나오고 있었고 매출 피해가 크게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봤을 때 그냥 솔직히 제가 그 영상에도 만들어 놨지만 그냥 모멘텀으로 이렇게 투자하면 안 된다. 그냥 이렇게 뭐 화장품 좋아졌으니까 화장품 주식 관련돼서 딱 투자하고 이러면 안 되고 조금 세분화해서 실적을 안에 좀 봐야 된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서 보려면은 이제 어, 이 미리 공부가 돼야 돼요. 그래서 미리 이제 이 관련된 업체들 이렇게 공부를 해가지고 미리 이렇게 오른 거는 일단은 어쩔 수 없고요. 오른 거는 이제 잡으면 안 되고, 이제 뭐 이런 바이오 의약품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자동차 대표주주 뭐 이 중에서도 안 온, 안 오른 주식들이 있을 거거든요, 오늘. 그래서 저는 이제 오른 주식은 어차피 이제 매수를 하면 안 되니까 너무 이제 또 더 잘 갈 수도 있지만 이미 오른 거니까 또 이제 언제 또 차익 실현하는 매물이 나올지 모르거든요. 왜냐면 여기 회사를 잘 알고 들어갔다는 사람보다 그냥 수출입 데이터가 좋으니까 그냥 대표주나 아니면 탄력성이 좋은 어떤 그런 주식들, 예, 뉴스가 나오면 탄력적으로 그 섹터에 움직였던 주식들이 막 오르는, 오르는 거였거든요. 근데 실적 발표를 앞두고선 결국 이제 실적이 잘 나오는 회사들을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런 급하게 올랐던 걸 일단 제외하고 약간 하고 있는 게 이 업종에 이제 관련된 거를 좀 가져와 가지고 작년도 일 분기, 이 분기 그리고 올해 일 분기, 이 분기를 대비해 가지고 얼마 정도 좀 성장을 했나, 그리고 이거 뭐 화장품 쪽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저는 그래서 좋게 본 게 코스맥스나 이제 클리어였고, 그 다음에 이건 증권사, 만약 이제 증권사는 이제 뭐 해외 수출은 없겠죠. 만약 증권사로 가져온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표를 만들어 가지고 어 주가 상승이 최근 얼마나 됐는지, 예, 주가 상승이 뭐 최근 얼마나 됐고, 뭐 작년도 일 분기, 이 분기, 그다음 올해 일 분기, 이 분기 대비해서 실적이 얼마나 잘 나왔나. 그래서 실적이 이제 잘 나온 게 뭐 유진이나 지금 이베스트 쪽이잖아요. 그럼 뭐 아니 뭐 키움 쪽이나 그럼 뭐 이런 쪽을 뭐 좀 더 투자를 해보겠죠. 그리고 뭐 관련된 리포트도 좀 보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제 첫날 지나갔기 때문에 그 어떤 이런 수출 통계 자료로 의한 어떤 이제 모멘텀은 뭐 하루 만에 벌써 끝나거나 내일 아침 초반까지 이어지거나 막 이럴 수는 있는데, 결국은 이제 실적이 여기에 진짜 잘 나오는지, 수출 어, 동향에서 이 진짜 이 수출이 잘 됐던 것이 이와 관련된 업체가 맞는지에 대한 그게 들어, 검증이 들어가겠죠. 예, 그게 이제 삼 분기 실적이 나오는 십일월 이제 십오일 그때까지니까 이제 그 시간 동안은 이제 관련 업체들을 좀 이제 저는 여기 이제 업체들겠죠. 뭐 반도체나 자동차, 기계나 화장품, 뭐 가전 이쪽으로 해가지고 뭐 가전 쪽은 이제 엘지 생활건강도 되겠죠. 그래서 그 업체들에 대한 리포트도 좀 읽어보고 일, 이 분기 예, 가-, 이제 매출 과거 비교도 해보고 좀 뭐 뉴스도 보고 이러면서 조금 삼 분기에 아, 여기 실적이 진짜 잘 잡히겠구나 이런 업체를 좀 찾아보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좀 찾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중국 그 폼페이오 장관도 이제 안 온다 그러죠. 예, 이제 그 방한을 연기한다고 취소했다라고 얘기하고, 왕이 중국 이제 외교부장인데 외교부장도 우리나라 이제 방한을 한다 그랬는데 또 이것도 또 연기를 했다 그래요. 그래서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어, 중국 관련주들, 그렇다면 내일 어떻게 보면 기대감에 좀 올랐던 뭐 중국 관련주들이 있거나 아니면 미리 그런 것 때문에 만약에 모멘텀 때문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럼 오, 예, 오늘 영상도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좀 예, 지금 이제 시간 열한, 밤 열한 시 이십오 분인데, 예, 오늘도 수고 정말 몇, 연휴였잖아요. 그래서 연휴 동안 오랫동안 쉬시고 아마 또 일하시는 분들, 가게 여시거나 회사 출근하시는 분들은 좀, 어, 되게 뭐 오랫동안 쉬어가지고 월요병처럼 좀 오늘 고생하셨을 텐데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네, 네, 좋은 밤 되시기 <laughs> 바랍니다. 예, 저도 이제 자러 가려고요. 예, 그럼 예, 수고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